안녕하세요. 최사범입니다. 오늘의 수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깨의 가동성을 높여주는 벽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양발은 앞뒤로 골반 너비 2배 정도로 벌리고 오른쪽 손끝을 대각선 사선 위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팔, 어깨 안쪽을 벽으로 기대줍니다. 팔 안쪽으로 벽을 밀어 마시며 가슴을 펴고 내쉬며 천천히 왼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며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스트레칭. 겨드랑이 안쪽, 가슴 안쪽의 자극을 느껴봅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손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이번엔 팔을 어깨 높이로 뻗어줍니다. 손바닥과 팔 안쪽, 어깨 안쪽이 벽에 닿도록 지그시 밀착시키시고 마시며 가슴을 펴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회전을 합니다. 가슴 안쪽과 늑골 안쪽에 당겨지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스트레칭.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번엔 팔을 대각선 사선 아래로, 자, 어깨와 팔 안쪽을 벽에 붙이고 천천히 몸통을 비틀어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마시며 가슴을 펴고 내쉬며 스트레칭 후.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스트레칭 후. 한 번 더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스트레칭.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몸을 풀고 반대쪽으로 뒤쪽을 바라보시고 이번엔 왼팔을 대각선 사선 위로 뻗어주시고 팔 안쪽과 어깨 안쪽이 벽에 닿도록 지그시 붙여줍니다. 두 발은 골반 너비 앞뒤로 벌려주시고 자, 마시며 가슴을 펴고 내쉬며 몸통 비틀어서 스트레칭.
마실 때 가볍게 풀었다가 내쉬며 천천히 스트레칭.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몸통을 비틀어서 스트레칭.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을 유지. 셋, 후, 둘, 하나. 바로 천천히 풀어서 이번엔 팔을 어깨 높이로 뻗어줍니다. 손바닥과 아래팔, 윗팔, 어깨까지 벽에 닿도록 해봅니다. 마시면서 척추 바르게 폈다가 내쉬면서 회전을 합니다. 하나, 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둘, 후. 마지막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스트레칭. 바로. 자, 자세를 풀고 이번에는 팔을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팔, 팔뚝, 어깨 안쪽을 벽에 밀착시킵니다. 마시면서 가슴을 펴고 내쉬면서 몸통 비틀기 하나, 마시고 내쉬며 둘, 팔 안쪽 당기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세 유지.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두 발을 가지런히 모읍니다. 오늘의 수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